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종중재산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종중은 공동선조의 후손 중 성년이면 성별과 상관없이 구성원의 일원이 되어 공동선조의 분묘수호와 봉제사 및 구성원 상호 간의 친목을 목적으로 하는 집단을 말합니다. 이 집단은 자연발생적이기 때문에 가입이나 탈퇴 등을 필요로 하지 않는데, 종중이 소유한 매장, 제사용 토지, 건물, 제비의 재원인 전답이나 임야, 위토와 종산 등은 종재라고 합니다. 종재는 종원 각자가 그 지분 비례에 따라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있지만 우리 민법은 이를 총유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지분의 분할과 양도는 총회의 결의에 의하여야 합니다. 종재 문제가 발생한다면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합의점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대표자에 의한 종재 처분이라 하더라도 올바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이루어진 행위는 무효에 해당되기 때문에 종원들의 의사를 고려하지 않은 채 마음대로 처분하는 경우 횡령죄나 배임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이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반환을 거부함으로써 성립하는 것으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종중과 관련하여 분쟁이 발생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종중총회 결의 무효확인 소송 또는 종중재산분배 결의에 근거한 분배금 지급 청구 소송, 종중재산 분배 금지 가처분 등이 있는데요. 재산 분배를 결의할 때 종중원들의 총수를 확정하여 전체 종중원들에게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하며 일정한 기준에 따라 종원별 분배 비율이나 금액을 정해야 합니다. 만일 종중총회 결의로 종중원들에게 분배하기로 했는데 그 분배 결의에 무효 사유가 있다면 종중원은 분배 결의 무효 확인의 소를 진행하여 그 분배 결의를 무효화시킬 수 있고, 분배 결의가 유효하다면 종중원은 종중에게 직접 분배금을 요구할 수 있으며, 이때 종중이 분배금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 분배금 지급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